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자, 이제 이렇게 됐었습니다. 그렇게 돼서 조직을 이제 막 키워나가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 제가 이렇게 그 사진을 잊어버리고 이제 그 준비를 못했는데, 열하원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서정이라는 표현을 써요. 서쪽으로 원정을 갖고 열하지방인데, 뭐냐면 이 혁명을 책으로 하는 사람들 있죠. 뭐 지식인들 중에 어떤 혁명가로서 정책 결정에 중요한 포스트에 앉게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 다 그때 20대 초중반의 젊은이들인데, 모스크바에 앉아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중일전쟁이 자, 동북에서 이제 항일운동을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설명 안 하고 넘어갔습니다만, 조국광복회가 만들어지는 시기가 국제공산주의 운동의 노선이 변화해서 인민전선 전술을 채택할 때예요. 그리고 조국광복회는 나중에 이제 다시 뭐 다음번에 김일성 얘기할 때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그 입장이 바뀌어서 그 이전에 좌경 노선 시절에는 노동자와 농민만 얘기하다가 한참 좌경으로 갔을 땐 농민도 아니에요. 노동자와 빈농만 힘을 합치면 다 이겨. 자본주의는 망하게 돼 있어. 이제 이렇게 젊은 공산주의자들이 기고만장해서 극저로 갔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대공황으로 야 이제 자본주의 망할 날 얼마 안 남았어 했는데 망하지 않고 오히려 파시즘, 나치즘이라는 괴물이 나와서 이제 공산당을 압박하니까 악 하면서 야 이거 안 되겠다 하고 전술을 바꾸죠. 그래서 인민전선 전술을 내서서 이 파시즘, 나치즘에 반대하는 사람은 누구나 손을 잡는다. 그 상징적인 게 미국과 소련이 손을 잡고 나치즘에 반대하잖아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두목, 자본가 두목하고 공산당 두목이 이제 손을 잡는 세상이 됐고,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반영돼서 어떻게 되냐면은 계급, 성별, 뭐 종교 뭐 이런 거 하나도 묻지 말고 이념 같은 거 따지지 말고 그가 일본 제국주의에 반대하느냐 반대하지 않느냐만 보고 결합을 하자. 이제 이렇게 될 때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모이게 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그래서 이제 조직이 많이 확대가 되었어요. 확대가 돼갔는데, 그래서 이제 김일성도 그때, 이게 김일성의 전성기죠. 보천보전투에서부터 조국광복회 조직을 이제 쫙 확대하던 그 1년 동안. 그 서정이란 건 뭐냐면 모스크바에 앉아서 책상에서 지도 펴놓고 혁명하던 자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동북항일연군이 이제 그때 호알 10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민족주의 군대도 다 들어오고 뭐 해서 만주의 10만 대군이 그리고 그 동북항일연군의 총지휘부는 공산당이 장악하고 있었던 거고, 그 공산당 주도하에 인민전선에 10만 대군이 모인 겁니다. 그런데 그때 일본이 중국 본토를 치잖아요. 노구교 사건이라고 해서 베이징 외곽에서 이제 군사행동을 일으켜서 중일전쟁이 벌어지니까, 중일전쟁이 바로 37년 7월 7일이죠. 그렇게 이제 벌어지니까 그 어떤 이제 그 일이 벌어졌냐면은, 아니, 제가 잠깐 착각을 했네요. 보천보 전투를 하고 이 한 달 만에 중일전쟁이 터졌죠. 한 달 만에 중일전쟁이 터지고, 그 다음에 중일전쟁이 터지니까 한 두세 달 만에, 1년이 아니고 한 두세 달 만에 코민테른에서 어떤 황당한 지시가 내려오냐면은, 야, 일본군이 북경을 이렇게 쳐들어가는데 동북항일연군이 만주에서 쭉 나와갖고 <laughs> 일본군의 배후를 치면은 앞에서는 팔로군이 맞고 뒤에서는 동북항일연군이 치면 일본 놈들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짝 하면은 좋잖아. 이런 지시를 내립니다. 근데 유격대라는 게 자기 동네에서 싸워야 힘 있잖아요. 만주에서 그렇게 싸워서 일본군의 발을 묶어놓는 그걸 가야지 유격대를 무슨 정규군처럼 동원을 하는데, 유격대 어때요? 깊은 산속에서 이제 근거지를 갖고 거기서 자기가 승리할 수 있는 전쟁만 하는데, 열하도 가면 어떻게 됩니까? 만주 그 벌판을 가로질러야 하는데, 벌판에 나온 유격대한테 진짜 막말로 기관총 걸어놓고서 드르륵 긁어버리면 다 죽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열하원정이라는 걸 하는 동안에 이 동북항일연군이 치명적인 타격을 입어요. 김일성 부대는 이제 국경에 내려서 바로 조직 정비하고 해서 1년 가까이 준비를 해서 보천보를 치고 이제 성과를 거두고 막 이제 조직을 확대해 나가는데 갑자기 서정 명령이 내립니다. 아까 보천보 전투를 그렇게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건 2군 2사, 4사가 김일성 부대를 도와줬기 때문이죠. 이게 김일성 부대 혼자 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부대들이 다 떠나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김일성 부대한테도 야, 가, 가. 그 지시는 계속 내려오고. 그러니까 마지못해서 이제 쭈삣쭈삣 서정의 김일성 부대도 따라갔어요. 안 따라간 건 아닙니다. 따라갔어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유격대가 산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일본 경찰이니 뭐니 산 근처에 오지도 못하니까 그쪽에다 조직을 쫙 확대시켜 놨잖아요. 근데 그 유격대가 빠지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 일본 경찰은 유격대 따라서 안 갔잖아요. 거기 남아갖고 이 조직을 깨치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일성 부대가 기껏 그리고 이런 조직 활동은 유격대의 군사적인 보호하에, 유격대가 이제 그 일대에서 치니까 어떤 일본 경찰은 유격대 따라다닌 거죠.
우리도 생각해 보세요. 그 옛날 옛날 얘기지만 뭐 무장공비 한 명 나타났다 하면은 모든 치안력이 글로 다 동원돼서 이제 뭐 몇백 명 지역에 그 군경 할 것 없이 다 그 공비 쫓아다니느라고 정신이 없잖아요. 근데 그런 사이에 이 동네에서는 이 저 조직을 확대해 나가던 건데 그 유격대가 사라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 사람들이 와서 일본 관원이 조직을 깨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기 조직들 보천보 전투 이후에 이제 막 확대시켜 나가던 그 조직들이 깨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만주에서는 조국광복회, 국내에서는 민족해방동맹이 일본에 의해서 이제 그 일본과 만주국 관원에 의해서 색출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경관이 월경에서 장백현내에서도 잡아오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피해들이 나오죠. 권영벽 등이 체포됐다, 박달이 도망간다, 장백현의 조국광복회 조직이 괴멸되고, 체포된 사람이 38년까지 전부 739명. 그러니까 조직원이 드러나서 체포된 사람만 이렇게 많으니까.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6명이 사형을 선고받고 5명이 사형이 집행이 됩니다. 박달 이런 사람은 이제 사형을 그러니까 병이 든 바람에 사형을 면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조직이 깨져나가는데, 이 북한에서 굉장히 유명한 마동희라는 청년, 김일성의 직계부하고, 여긴 장길부 어머니라고 김일성이 늘 찾아가서 세배하고 정말 친어머니처럼 모셨었던 분인데, 이 마동희는 그 체포가 됐는데 조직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혀를 물고 자결을 했죠. 옥중에서 자결을 해서 그 바람에 김일성 조직이 그러니까 이 피해가 뭐 막심했지만 그나마 여기서 그쳤다. 그나마 여기서 그쳤다라고 해서 조직을 지킨 그 최고의 인물로 이제 북한에서는 높이 평가받고, 이 장길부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는 북한이 국장으로 치렀죠. 이제 그렇게 됐고, 여기 이제 이 사람이 이재순이라고 조국광복회 조직의 그 장백현 조국광복회의 책임자예요. 조직 책임자였고, 이 동생이 이효순이라고 60년대에 이 북쪽에서 대남 사업을 했었던 그 이제 그 혁명열사 유가족이라고 됐었고, 이 사람이 박달, 이름이 박달인데 본명은 박문상, 그 이 국내 조직의 책임자예요. 이재순은 압록강 건너 재만한인 조국광복회 장백현의 책임자였다면, 박달은 갑산에 만든 민족해방동맹의 책임자였습니다.
이 책에 나와 있는 사진들인데 뭐 다 보지는 못하겠지만 박금철이 있고, 그다음에 요건 이제 여성 대원들을 많이 찍어놨죠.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주요 대원들을 찍어놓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북에서 굉장히 높이 평가받는 사람들인데, 앞줄에 앉은 네 분은 다 1945년 3월 10일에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박녹금은 제가 오래되니까 갑자기 기억이 헷갈리네요. 황남수는 혁명역사박물관 나중에 약간 황순이지. 하여튼 그렇고, 장직렬은 김일성이 굉장히 아끼던 부하였는데 그래서 변절을 했어요. 그래서 옥중에서 그 장직렬을 통해서 비밀이 탄로 나갔고, 그걸 이제 탄로 났고, 여기 박금철은 나중에 북한 부수상을 지냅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갑산파가 숙청될 때 67년도에 그 이효순과 함께 숙청이 되는데, 숙청된 이유가 뭐냐면 이게 어때요? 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부얼부얼하죠? 생긴 게. 근데 이 양반이 수완이 그렇게 좋았대. 서대문 형무소에서 무기징역을 받고 복역을 하는 중에 뭘 했냐면은 미장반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배하는데. 도배하는데 이제 일제 말기니까 식량이 부족해서 다 배를 고를 텐데, 미장반에 있으면은 뭐가 있느냐? 도배 뭘로 합니까? 도배할 때. 풀, 밀가루 풀이 있죠. 근데 밀가루 풀이 맛이 없지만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밀가루 풀을 먹으면은 뭐 안 먹어봐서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또 팅팅 붓는데요. 그래서 붓기가 있는데 딴 사람들은 피중을 못 보고서 누렇게 떠 있을 때 박금철은 부어갖고 다녔다 이거예요. 밀가루. 그런데 그게 이제 나중에 또 흠이 되더라 이거죠. 저놈 자식은 저 일본 놈들한테 붙어서 뭘 처먹었는지 모르지만 남들 다 누렇게 떴을 때 얼굴이 부얼부얼해서 다녔다 이제 했는데, 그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 사진을 보니까 원래 좀 부얼부얼 하더라고요. 아까 그 권영벽, 아까 사진은 얼굴이 긴데 여기는 이제 얼굴이 길진 않네요. 자, 저는 이 사진 보고서 깜짝 놀랐는데, 체포됐는데 이렇게 기죽지 않고 당당할 수가 있는가? 이분이 박달이라는 분이에요. 서광이라는 책을 썼고, 이분은 사형을 면했습니다. 이렇게 척추결핵에 걸렸대요. 근데 또 건강하지 않으면 사형을 안 시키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분 그 동료 같이 사형 판결을 받은 5분은 3월 10일 날, 45년 3월 10일에 사형이 집행이 됐는데, 박단은 그냥 그 병상에 누워 있다가 해방을 맞았고, 그래서 들것에 실린 채 북으로 갔고, 북에서는 이제 뭐 건강이 나쁘니까 활동을 못 하는데 이런 서광 같은 책을 썼고, 그리고 그 박단이 이제 그 죽은 다음에는 여기도 국장으로, 그러니까 김일성의 아주 최고의 예우를 썼던 그 혁명가입니다. 그 옆에 서 있는 사람은 최연이라는 조선인 경부예요. 그래서 해방 후까지 살아남아서 그 최고 친일파 경찰의 대부 역할을 했습니다. 최연. 그리고요. 이제 박단이 체포되면서 그 최연이가 이제 또 손을 잡고 찍었어요. <laughs> 예, 그 사진이고, 이제 이게 아마 박단이 체포되고 난 바로 첫 번째 아지트에서 이제 그 찍은 사진 같아요. 이게 최연이고, 여기 해산 사건 판결서 아까 요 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사료로 뭐 여기저기 사료집에는 들어있는데, 저도 어떻게 그 원본을 구하게 됐고, 제가 가진 원본이 좀 특별한 본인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이게 이제 많이 표지가 삭아갖고, 그런데 여기 그 보면은 이렇게 도장이 다 찍혀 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한 페이지마다 그 도장을 찍었고, 여기 보면은 어제 보면은 여기 이런 데 보면은 그 글자가 오자가 난 거를 교정해 놓고 여기 도장을 또 찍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그 수정본인데 소장처 도장은 없어요. 소장처 도장은 없고 끝에 한 장이 떨어져 나가서 그리고 표지는 이렇게 돼 있고, 소장처 도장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여기 관리번호는 있는데 관리번호는 좀 흐려갖고 잘 안 보이고 그렇습니다. 나중에. 그리고 이제 이게 그 고난의 행군 그 지도입니다. 고난의 행군 지도인데, 뭐냐면 그 이제 서정을 나갔다가 조직이 박살이 났다 소식을 듣고 김일성이 다시 조직을 구하기 위해서 서정 대열에서 이탈해서 오는 겁니다. 근데 오는데 그 겨울을 맞이했어요. 서정이라는 게 9월, 10월에 졌으니까 이제 겨울인데, 만주의 겨울은 상상을 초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눈이 정말 키높이보다 그 쌓이는데, 보통 유격대가 10월에 활동을 마감하고 5월, 그러니까 1년 내내 하는 건 아니에요. 5월부터 4월 말이나 5월부터 10월까지 활동을 하는 셈인데, 그러니까 겨울에는 이제 식량을 구해놓고 어디 들어가서 깊은 산속에 그 미령을 짓고 거기서 겨울을 나고 나와서 활동을 하는 건데, 이해 겨울이, 그러니까 37년 그 겨울이 그걸 겨울 내내 행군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군을 하는데 코스도 이렇게 보면 어때요? 여기서 여기 직선으로 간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이렇게 피해갖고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쪽으로 걷다가 이렇게 이제 오게 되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했죠. 이건 뭐 겨울에 뭐 하루 이틀만 있어도 힘들 텐데 그 완전히 긴 겨울 넉 달 다섯 달을 이렇게 했는데, 이게 바로 이제 그 북한의 고난의 행군이고, 고난의 행군이란 말을 그 저때 썼죠. 북한에서 그 90년대 김일성 주석 그 세상 뜨고 난 다음에 식량 부족했을 때 그때를 고난의 행군식이라고 불렀는데, 이제 이때를 그 비유해 갖고 이제 불렀었던 겁니다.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